67쪽 50번 문제 보겠습니다. A는 1부터 20까지의 부분 집합 중 원소의 개수가 홀수인 집합의 개수를 구하세요. 자, 이거 홀수인 거? 이거는 한 개, 세 개, 다섯 개, 일곱 개, 아홉 개, 11개 몇 개까지 있죠? 20개까지 있다고 했으니까 13개, 15개, 17개, 19개 뭐 이렇게까지만 있겠네요. 자, 됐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내가 어떤 A의 부분 집합을 A 다라고 할게. 자, 얘는 A의 부분 집합이에요. 이런 게 있다고 해볼게. 그러면 A의 원소가 하나만 있을 수도 있고 얘의 원소의 개수가 세개짜리만 하나짜리만 올 수도 있고 뭐 두 개, 아니, 세 개짜리만 올 수도 있고 또 원소의 개수가 뭐 다섯 개짜리만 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원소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땡땡땡 하나 해서 이게 총 19개일 수도 있고. 자, 홀수만 온다고 했으니까. 자, 내가 아, 홀수만 온다는 게 아니라 개수가 여기서 원하는 부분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딱 홀수개였으면 좋겠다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따지는 거죠. 내가 원소의 개수가 일단 첫 번째 하나짜리인 부분집합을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가지예요? 1, 2, 3, 4, 5, 6, 7, 8, 9, 10에서 20개. 20개의 원래 원소 중에서 몇 개 뽑으면 돼? 하나 뽑으면 되죠? 자, 됐어. 맞지 않을까요? 20개에서 하나 뽑는 경우의 수만큼 원소의 개수가 존재할 거 아니에요. 이거 왜 뽑기죠? 집합은 원소에 그 들어가 있는 순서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뽑는 것만 중요해요. 알겠죠? 자, 원소의 개수가 3개짜리인 집합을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는 20개의 원소 중에서 3개를 뽑는 경우의 수만큼 존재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는 20C 3. 뭔지 알겠죠? 자, 원소의 개수가 5개짜리는요. 20개 원소 중에서 5개 뽑으세요. 서로 다른 5개 중복 허락하지 않고. 맞죠? 자, 그러면 아, 이런 식으로 언제까지? 20개 원소 중에서 19개의 원소를 뽑는 경우의 수만큼. 자, 그때 부분 집합 뭐 19개 원소가 존재하겠죠? 이거 뭐 하라고? 다 더하자고. 다 더하자. 자, 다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자, 그럼 다 더하자.
20C1, 20C3, 20C5, 20C7. 눈치가 빠른 사람은 벌써 느낌이 올 거야. 이거 뭐예요? 이거 NC0부터 NCN까지 더해져 있는 이항계수의 합에서 홀수 번째의 계수만 더해준 거. 혹은 짝수 번째의 계수만 더해져 있는 이항계수의 합에 대한 그 성질, 공부할 때 나왔던 그거죠. 자, 만약에 이게 20C0부터 20C20까지 모조리 쭈르륵 더해져 있으면 이게 2의 20제곱이었을 거 아니야. 근데 홀수 번째끼리 개수를 더한 거랑 짝수 번째끼리 개수를 더한 건 합이 항상 같다 그랬고 그것은 항상 전체의 반띵이라 그랬죠. 그럼 뭐야? 20C0부터 20C 20까지 다 더한 건 2의 20제곱인데 그거의 반띵이면 2의 20제곱을 2로 나눈 2의 19제곱이다. 자, 그래서 정답은 2의 19제곱이다. 끝. 고생하셨습니다.